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5위입니다. 오늘 만든 쫄깃한 목포 쫀드기 3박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국내산 쌀로 당일 생산하여 더욱 맛있습니다. 8% 할인된 가격으로 든든하게 즐기세요. 4위입니다. 오늘 생산된 쫀득한 목포 밥통 쫀드기 1+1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3% 할인을 통해 쌀쫀득이의 찰진 식감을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맛있는 쫀득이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갓 구운 듯 쫄깃한 목포 쫀득이를 만나보세요. 당일 생산된 신선함이 가득한 국내산 쌀 쫀득이 16개 입 4박스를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쫀박스 쫀득이로 맛있는 행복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갓 구운 듯 쫄깃한 국내산 목포 쫀드기 당일 생산 원조 쌀 쫀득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11% 할인된 가격으로 든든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오늘 생산된 쫀박스 목포 밥통 쫀드기 1+1 세트. 놓칠 수 없는 기회. 쌀, 밀 쫀드기 2박스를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쫀득이를 저렴하게